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멜마운트 MSS1H 모니터암을 직접 조립할 수 있는 설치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모르고 설치하면 진짜 나중에 후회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꼭 도움이 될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성품 확인부터 조립 각도 조절까지 순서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이 인 이상 함께 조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제품은 최대 십칠 인치에서 사십오 인치까지 권장드리며 배사는 칠십오에서 칠십오 밀리미터부터 백에서 백 밀리미터까지 호환되며 무게는 최대 십육 킬로그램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게감 있는 모니터나 높은 위치에서 작업하실 경우에는 꼭 주의해주세요. 일 단계 클램프 타입 설치 방법. 먼저 설치 전에 꼭 확인해주세요. 책상 상판 두께가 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 사이인지 확인해야 정상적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클램프를 조립해보겠습니다. 렌치 K를 사용해 클램프 C 상단의 나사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느슨하게 풀어줍니다. 그 다음 클램프를 책상 상판에 올려 고정할 위치에 맞춰주세요. 마지막으로 렌치 K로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단단히 조여주면 고정 완료입니다. 이 단계 홀 타입 설치 방법. 먼저 설치 전 책상 상판의 두께가 십 밀리미터에서 오십오 밀리미터 사이인지 확인해주세요. 또한 지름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홀이 뚫린 책상에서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만약 홀이 없는 책상이라면 지름 십 밀리미터 크기의 홀을 뚫어주셔야 합니다. 이제 설치를 시작해볼게요. 클램프 씨원과 홀 타입용 나사지, 그리고 부품 F를 순서에 맞게 조립한 뒤 렌치 K를 사용해 나사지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삼 단계 arm 설치 방법. 이제 arm을 설치하는 단계입니다. 일 단 arm B를 클램프 위에 장착하기 위해 먼저 렌치 I로 일 단 arm B의 나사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그 다음 일 단 arm을 클램프에 끼워 넣은 후 렌치 I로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 고정해줍니다. 다음으로 일 단 arm A 위에 높이 조절암 B를 끼워줍니다. 역시 렌치 I를 사용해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 고정해주세요. 사 단계 모니터 배사 체결 및 거치 방법. 이제 모니터를 arm에 거치하는 단계입니다. 먼저 모니터 후면의 배사홀과 배사부의 홀이 정확히 일치하도록 맞춰줍니다. 알맞은 길이의 나사와 와셔를 조합해 배사부와 모니터를 단단히 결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조립한 모니터를 높이 조절암 위에 거치한 뒤 배사부 고정 나사 H를 조여 고정하면 설치 완료입니다. 커브드 곡면 모니터 사용 팁과 주의할 점. 삼성 오디세이 시리즈나 한성 커브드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모니터 arm 설치 전에 반드시 다음 사항을 확인해주세요. 해당 모델은 벽걸이용 보조 브래킷 또는 arm 장착용 호환 볼트 나사가 필요합니다. 일부 커브드 모니터는 배사 마운트 부위가 평평하지 않거나 기본 제공 나사의 길이가 맞지 않아 추가 부속품 없이는 설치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속품들이 모니터 구매 시 기본 포함되어 있는지 사전에 꼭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제조사나 판매처를 통해 별도 요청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배사 홀이 평면에 위치해 있는지, 곡면이 심한 제품은 나사 체결이 어렵거나 불균형하게 고정될 수 있습니다. 장력 조절 시 수평 유지가 가능한지 테스트. 피벗 세로 회전은 사용하지 않는 것을 권장. 곡률 방향상 세로 전환 시 화면 왜곡 및 무게 쏠림이 커집니다. 설치 전 이 조건을 꼭 확인하신 뒤 안정적인 거치를 위해 필요한 경우에는 스페이서, 보강 와셔, 배사 연장 브라켓을 함께 사용해주세요. 오 단계 높이 조절 및 장력 조절 방법. 이제 마지막으로 모니터 arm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꼭 기억해주세요. 장력 조절 중에는 모니터 arm을 반드시 수평으로 유지해야 모니터와 제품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렌치 K를 사용해 장력을 조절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참고사항입니다. 만약 arm이 저절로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 렌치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력을 더 강하게 조절해주세요. 반대로 arm이 올라가서 멈추지 않는 경우에는 렌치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력을 낮춰줍니다. arm이 수평 위치에서 자연스럽게 고정될 때까지 조금씩 조절하며 맞춰주시면 됩니다. 선정리, tilt 조절, swivel, pivot 조절 방법. 선정리 방법. 이제 깔끔한 마무리를 위해 선정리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선정리 커버를 분리해주세요. 높이 조절암 A의 커버는 양쪽을 손으로 살짝 당겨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일 단 arm의 커버는 위쪽으로 밀어 올리면 쉽게 분리됩니다. 케이블을 정리한 후에는 클램프 후면에 케이블 홀더 이를 끼워 전원 케이블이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리고 렌치까지 깔끔하게 수납해주세요. tilt 조절 방법. 이제 모니터의 각도를 위아래로 조절하는 tilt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렌치 K를 사용해 tilt 조절 나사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모니터를 원하는 각도로 조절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모니터 각도가 고정되지 않고 자꾸 움직인다면 렌치 K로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단단히 조여 고정해 주셔야 합니다. Swivel 및 pivot 조절 방법. 이번에는 모니터를 좌우로 회전하는 swivel과 세로로 돌리는 pivot 기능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렌치 K로 레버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그 후 원하는 각도만큼 회전시켜주세요. Swivel은 좌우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며 pivot은 플러스 마이너스 백팔십 도까지 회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 모니터를 책상 뒤쪽으로 완전히 돌려 사용하지 마세요. arm이 지나치게 펼쳐지면 무게 중심이 불안정해져 파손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멜 마운트 엠에스에스 원 에이치 모니터 arming 설치부터 조절, 선정리까지 함께 해보셨습니다. 설치 전 꼭 확인해주세요. 모든 제품은 인치, 배사 규격, 무게가 맞아야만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arm은 책상 두께 등을 확인해주시고 장력 및 각도 조절 시에는 제품 설명서의 안내 범위 내에서 조정해주세요. 보다 편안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 엠에스에스 원 에이치와 함께 완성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